여러분, 집에 있는 로봇 청소기, 이거 그냥 가전제품이 아닙니다. 사실은요, 첨단 기술 전쟁의 최전선에 있는 물건이에요. 지금부터 그 진짜 놀라운 이야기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우리가 흔히 Made in China 하면 떠오르는 이미지가 있잖아요. 근데 이 로봇 청소기 세계에서는요, 그 고정관념이 완전히 180도 뒤집혔습니다.
자, 이 그래프 한번 보세요. 정말 놀랍지 않나요? 중국 브랜드가 전 세계 시장의 거의 70%를 꽉 잡고 있는데 그 옆에 기술 강국이라는 한국의 대기업들 삼성, LG 점유율이 거의 보이지도 않아요. 아니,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했을까요?
이게 그냥 뭐 싼 걸로 밀어붙이는 그런 게 아니에요. 진짜 중요한 건 로보락 같은 브랜드의 최고급 프리미엄 모델들이 있잖아요. 이게 삼성이나 LG 제품보다 비싼 경우도 많은데 그런데도 더 잘 팔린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정말 큰 질문이 생기는 거죠. 아니, 이 기술을 거의 처음 만들었던 원조 혁신가들, 바로 한국의 기술 대기업들이 어떻게 이렇게까지 순식간에 선두를 내주게 된 걸까요?
그 답을 찾으려면요, 시간을 좀 거슬러 올라가 봐야 합니다. 모든 것이 시작됐던 처음, 그러니까 한국이 압도적으로 앞서 나가던 바로 그 시절로 말이죠.
이 타임라인을 보면 그 격차가 얼마나 놀라운지 확 느껴지실 겁니다. 보세요. LG랑 삼성이 시장에 먼저 진출하고 나서 지금 시장을 꽉 잡고 있는 로보락이 세워지기까지 무려 10년이라는 시간이 있었어요. 10년. 이 긴 시간의 우위를 대체 어떻게 놓쳐버린 걸까요? 그러니까 핵심은 이거예요. 초창기 한국 모델들은요, 가격은 엄청 비싼데 청소 성능은 기대에 못 미쳤어요. 회사 입장에서도 그냥 뭐 구색 맞추기용? 약간 부수적인 프로젝트 취급을 받았던 거죠. 반면에 한참 뒤에 나타난 중국 스타트업들은 어땠을까요? 저렴한 가격에 이 정도면 쓸만한데? 하는 성능. 그리고 이 시장에 모든 걸 쏟아붓는 집중력. 바로 이 차이였습니다.
자, 그렇다면 중국은 대체 어떤 필승 공식으로 이 판을 완전히 뒤집었을까요? 지금부터 그들의 시장 지배 전략, 그 청사진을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중국 시장이요. 진짜 상상을 초월할 정도로 치열하대요. 200개가 넘는 브랜드가 막 뒤엉켜서 싸우는 거죠. 이걸 비유하자면 마치 특수부대 훈련소 같은 거예요. 정말 가장 강력하고 혁신적인 기업만이 간신히 살아남는 그런 곳이죠.
그래서 살아남은 기업들은요, 아주 강력한 성공 공식을 만들어냈어요. 바로 4단계의 콤보인데요. 먼저 로보락처럼 로봇 청소기에만 집중하는 스타트업으로 시작해요. 그리고 두 번째, 샤오미 같은 거대 IT 기업의 투자를 받아서 힘을 키우죠. 세 번째, 그 기업이 이미 만들어 놓은 IoT 생태계에 합류해서 빠르게 성장하고요. 마지막으로 그렇게 경험치를 쌓고 나서 독립적인 프리미엄 브랜드로 화려하게 데뷔하는 겁니다. 정말 똑똑한 전략이죠.
R&D 투자 격차를 보면요. 이건 뭐 게임이 안 되는 수준입니다. 중국의 잘 나가는 기업들은 연구개발 인력만 1,000명이 넘어요. 그런데 당시 한국 기업들은요? 30명 남짓? 그러니까 1,000명 넘는 팀과 30명짜리 팀이 싸운 셈이죠.
근데 단순히 돈이랑 사람 문제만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결정적인 사건이 하나 있었을 수 있다는 건데요. 바로 2013년에 있었던 중대한 기술 유출 사건입니다. 이 사건 하나로 10년의 기술 격차가 하룻밤 사이에 그냥 사라져버렸을지도 모른다는 거죠. 하지만 이렇게 눈부시게 빠른 혁신 뒤에는요, 어두운 그림자도 있습니다. 바로 로봇 청소기를 쓰는 우리 모두가 한 번쯤은 생각해봐야 할 아주 중요하고 점점 더 커지는 우려가 뒤따르거든요.
자, 그래서 우리는 이 질문을 던져봐야 합니다. 여러분, 집에 있는 그 로봇 청소기, 혹시 집안을 샅샅이 돌아다니는 움직이는 CCTV는 아닐까요?
요즘 로봇 청소기들은요, 그냥 먼지나 빨아들이는 기계가 아니에요. 카메라랑 라이다 센서 같은 걸로 집안 전체의 3D 지도를 아주 상세하게 만들고요. 어디에 무슨 가구가 있는지도 다 파악하고 우리 가족의 생활 패턴까지 학습합니다. 심지어는 집안에서 나누는 대화까지 포착할 수 있다고 해요.
그리고 이건 그냥 그럴 수도 있다는 추측이 아닙니다. 실제 보안 감사를 통해서 여러 가지 놀라운 취약점들이 발견됐어요. 예를 들면 사용자 데이터가 나도 모르는 사이에 제3자 회사랑 공유되기도 하고요. 집안을 찍은 영상이 외부 클라우드 서버로 유출된 사례도 있었어요. 심지어 해커가 원격으로 로봇 청소기 카메라를 켤 수도 있다는 가능성까지 제기됐죠.
바로 이 보안 문제가요, 이제 로봇 청소기 기술 경쟁의 새로운 전쟁터가 되고 있습니다. 혁신이냐, 아니면 보안이냐, 이 대결이 시작된 거죠.
그래서 시장이 딱 두 진영으로 나뉘는 분위기예요. 한쪽은 한국 기업들, 우리 제품은 안전합니다 하면서 최고 수준의 보안 인증을 내세우고 자체적으로 보안 서버를 관리하면서 신뢰를 팔고 있죠. 반대쪽에는 중국 기업들이 있습니다. 이런 것도 가능해? 하면서 상상의 한계를 넘어서는 혁신적인 기능들, 예를 들어 팔이 달려서 더 복잡한 일을 하거나 계단을 오르는 그런 로봇 청소기를 개발하면서 미래를 팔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건요, 단순히 누가 바닥 청소를 더 잘하냐의 문제가 아닙니다. 더 크게 보면 앞으로 우리 집에 들어올 휴머노이드 로봇, 즉 인간을 닮은 로봇 시장의 미래를 놓고 벌이는 거대한 전투의 예고편 같은 거예요.
결국 로봇이 점점 더 똑똑해지고 더 많은 일을 할 수 있게 될 텐데요. 선택은 우리 각자의 몫으로 남게 될 겁니다. 여러분은 무엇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시나요? 누구도 따라올 수 없는 최첨단 혁신인가요? 아니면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철통 같은 사생활 보호인가요? 이 질문에 대한 여러분의 답이 바로 미래의 모습을 결정하게 될 겁니다.